아, 누나. 아, 깼어요? 아, 아니요. 술을 많이 먹었나 봐. 해장하러 갈래요? 아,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. 누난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어떻게 그렇게 많이 마셨는데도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냐? 대박. 아, 뭐라도 시키죠, 그러면. 뭐가 좋아요? 볶음밥? 아니면은 국수? 역시 밥이겠죠? 아, 어떡하지? 아, 못 일어나겠어요. 아, 진짜야. 못 일어나겠다니깐요. 네. 휴대폰으로 뭐 주문하죠, 뭐. 아, 귀찮아. 아. 알아요. 여기가 누나 집이라는 거. 근데 누나 집이면 어때? 아무 일도 없었는데. 어떡하게요? 네? 아니, 어떤 거요? 네? 경험이요? 아니, 왜 갑자기 경험 얘기를. 아니, 둘이 있는데 갑자기 경험 얘기를 하니까 그렇죠. 사람 이상해지게. 어떤 건데요? 뭐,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. 저도 한두 사람이랑 술 먹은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무엇보다 누나가 좋으니깐요. 아, 진짠데. 알겠어요. 그러면 좀 참죠 뭐. 네? 어떤 걸 또. 아, 정말 참을 거냐고요?
누나는 어떤 생각을 하세요, 그러면? 남자랑 단둘이 있고 그럴 때 말이에요. 어떤 생각을 하시길래 대체 그런 질문을 하고 절 그렇게 자극하는지 모르겠네. 네, 그래요. 배달 오면 먹고 저는 집으로 갈게요. 됐죠? 참. 아니, 애초에 누나 집으로 데려온 거는 전데 왜 내가 이런... 됐어. 말도 하기 싫다 싫어. 고맙다는 인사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사람한테. 자칫하면은 거기에 있던 남자들이 누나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고. 네, 걱정했어요. 걱정했으니까 이렇게 데려왔겠죠. 고마워요. 아, 좀 정성을 담아서 진심으로, 진심으로. 됐네. 잘하면서. 누나는 은근 자존심이 세다니까. 술 덜 깨서 그래요. 죄송해요. 버릇 없었죠. 아, 왜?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? 귀엽다고요? 제가요? 와, 우리 누나한테 귀엽다는 얘기까지 다 듣고 나 진짜. 나 어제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죠? 누나를 막 덮쳤다거나 여기서 그랬던 거 아니죠? 저 일어났을 때요? 저 일어났을 때는 침대 밑이요. 네. 근데 그거 말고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그럼 된 거라니 그게 무슨 말... 어떤 뜻이죠, 그게? 침대에 있었으면 했다? 내가 누나를 이렇게 덮쳤다? 참, 날 완전 짐승 취급하네. 누나, 난 누나를 진짜 좋아한다니깐요. 장난 아니야. 나 진짜 좋아한다니깐요, 누나. 하, 그래요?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데? 나요. 나 어떻게 생각하냐고. 뭐, 저랑 같이 술도 마셨고, 여기는 누나 집이고. 근데 제가 처음인 거 맞죠? 누나 집에 처음 온 거. 솔직하게 얘기해봐요. 맞죠? 가끔씩 누나는 그래. 사실을 이렇게 묻히려고 누나가 막 거짓말을 할 때가 있다니까? 그러니까 얘기해봐요. 맞죠? 내 말 맞잖아. 아, 누나. <laughs> 내가 이러는 게 귀여워요? 왜지? 누나가 귀엽다고 할 때마다 나 약간 이상해지려고 해. 화가 나는데 일반 장난쳐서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정말 그거랑은 다른 화? 글쎄요. 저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. 아무튼 그런 게 있나 봐요. 네? 누나가 저를 덮치면요? 그러면 그건 합법인가요? 그쵸. 싫진 않은데 누나가 그렇게 덮치는 거하고 내가 그렇게 덮치는 거하고 뭔 차인데요? 아, 누나, 왜 갑자기 이쪽으로 오세요? 아, 누나, 아직 취했어요? 아, 취하면은 더 자세요. 제가 나중에 시켜놓고 오면은 누나 깨울 테니까. 아, 네, 누나! 아, 씨, 진짜. 갑자기 왜 그래요? 깜짝 놀랐네.
아니, 갑자기 이러니까 그렇죠. 너무 가까운데. 아니요, 싫진 않아요. 좋아요, 누나. 나 진짜 누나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아까 전부터도 그랬고. 네? 지금요? 아, 누나 또 장난치는 거죠? 장난 아니라고. 아, 누나, 나랑 그렇게 하고 싶어요? 하고 싶으면 같이 해요. 같이 하자고요, 누나.